요즘 베이커리에서 가장 그 핫한 아이템이 소금빵하고 뉴욕롤 페이스트리인 것 같아요. 저희 이 소금빵 생지는 페이스트리 소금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른 다양한 소염, 소금빵들이 있긴 한데 페이스트리 소금빵은 아직까지 만드시는 데는 없어요. 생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성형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차 발효하셔서 구우셔야 되고요. 우리 베이커리에서 아까 그 다양한 식조합을 얘기했었는데, 그래서 오늘은 약과를 활용해서 여기다가 응용을 해봤습니다. 구운 다음에 이제 식혀서 옆면을 잘라주시고 크림치즈 충전물을 사십 그램 넣어주시고, 그리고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그냥 이렇게 놔두는 것보다는 끝부분을 이렇게 깔끔하게 미-, 밀어주는 게 자른 부분도 잘 표시 안 나게끔 이런 식으로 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예, 제목이 꿀 먹은 소금빵이잖아요. 그래서 시럽을 바를 건데요. 꿀하고 조청하고 물엿을 일 대 일 대 일로 해서 한번 끓여주시면 돼요. 붓을 이용해서 한번 살짝 발라주시고요. 시럽의 약과를 한 번 더 담궈서 이런 식으로 예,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